오늘은 네 번째 천재 아인슈타인에 대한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버트 아인슈타인은 십 세기의 최고의 과학자로서 우리가 알려져 있죠. 지난번에 다뤘던 뉴턴이 만든 그런 물리학의 체계 안에서 물리학이 그리고 자연과학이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한 이제 시대가 흘러갔는데, 사실 십구 세기 말 정도에 와서는 물리학의 위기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뉴턴이 만들어 놓은 체계를 통해서 과학적으로 분석할 수 있고 우리가 알아낼 수 있고 연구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넓어지고 또 높아졌기 때문에 물리학에서는 더 이상 뭐 공부할 게 없지 않느냐, 뭐 그런 그 위기감이 있었다고 그래요. 십구 세기 말에 가게 되면 전기 현상과 자기 현상에 관한 연구들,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진행되고 있었고, 이십 세기가 열리자마자 천구백 년대에 물리학이 폭발적으로 대성공을 거두게 되죠. 그래서 수많은 물리학의 그 발달이 이루어져서 이십 세기 자체는 물리학의 시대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원자 안에 들어있는 소립자의 세계라든가 전기, 전자 현상, 궁극적으로는 핵과 핵 에너지에 대한 것들이 폭발적으로 지식이 늘어나고 굉장히 깊이가 다른 차원의 이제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이십 세기는 온통 이제 물리학이 주도하는 물리학의 세기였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 정점에 아인슈타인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인슈타인이 원자폭탄을 개발하진 않았지만 원자탄의 이제 개발의 가장 중심적인 책임자? 사실은 따로 있죠. 한 사람은 아니지만 어쨌든 로스 알라모스에 있는 소위 맨해튼 프로젝트의 책임자도 별도로 있고요. 그리고 원자탄 기술의 아주 핵심적인 요소들을 담당했던 주요 학자들은 별도로 있더라고요. 뭐 시카고에 있었던 이제 페르미사라든가 그런 원자 현상에 대해서 아주 핵심적인 이런 것들을 밝혀내는데 아주 중요한 기여를 했던 많은 학자들이 실제로 있더라고요. 소위 체인 리액션, 연쇄 반응이라는 것에 대한 개념을 제시한 사람도 있었고, 원자 핵 안에서의 여러 가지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핵심적인 요소들을 하는데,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주요한 노벨 물리학상 혹은 화학상의 수상자들이 다 관여돼 있더라고요. 마리 퀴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중요한 공을 한 것으로 되어 있고요. 오토 한과 뭐 마이트너 같은 그런 학자들도 있고요. 독일의 학자들도 관여돼 있었고, 영국 학자, 네덜란드 학자, 그리고 상당수의 유태인 학자들이 히틀러의 탄압을 피해서 이제 미국 등지로 많이 자리를 옮겼고, 따라서 미국 안에 들어와 있는 유태계 혹은 동부유럽계 학자들이 많이 관여되어 있고, 그런 사람들이 아주 종합적인 성취로 원자탄 혹은 원자력 발전소 같은 핵에너지 개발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점에는 아인슈타인이 있는 것이죠. 아인슈타인의 가장 뭐 중요한 상대성 이론, E는 엠씨 스퀘어, 에너지의 크기는 소실된 물질의 양에다가 광속이란 어마어마하게 큰 숫자의 제곱이 곱해진다. 순수한 이론 물리를 통해서 밝혀냈고, 그것이 실제로 구현된 것이 원자탄과 원자력 발전 에너지입니다. 근데 아인슈타인도 잘 알다시피 정규 학교에서의 생활은 그렇게 해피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나고, 그리고 학교에서 제시하고 있는 커리큘럼보다는 훨씬 뛰어난 역량을 가졌었기 때문에 학교에서 별로 배울 것이 없었다라는 느낌을 받았다거나, 아니면 그 당시에 독일 쪽에 김나지움이라는 고등 중등 교육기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대학에 가기 위한 상당히 강도 높은 훈련을 제공하는 짐나지움이라는 학교 제도에 대해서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적응이 잘 안 됐다. 그래서 아인슈타인은 그 이후에 여러 가지 글 같은 것 혹은 인터뷰 과정에서 학교가 자기의 많은 상상력을 뭐 압살을 하고 억누르고 자기를 괴롭혔다, 이런 식의 표현을 사실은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도 역시 뉴턴과 마찬가지로 세계사에 대해서 혹은 가장 기본적인 인류가 추구해야 될 가치 문제에 대한 어떤 철학적인 사상, 그런 견해들도 상당히 수준 높게 가지고 있었고, 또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런 것들을 제시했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당대의 그 미국 대통령인 루즈벨트에게 우리 과학계가 가만히 있으면 결국은 독일이 먼저 핵무기를 개발할 것 같다, 그러한 우려의 글을 전달을 했고, 그것을 받은 백악관의 루즈벨트가 결정을 하여서 막대한 자원을 이제 원자탄 개발에 이제 투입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를 만들어낸 사람이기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실제로 폭탄이 만들어지고 일본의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폭탄이 터지고 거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증발되어 버린 그런 인류 참극을 목도하고, 그 이후에 미국과 소련이 핵무기 개발 경쟁에서 어마어마한 막대한 자원과 인력을 쏟아부으면서 핵무기 개발에 몰두하는 모습을 보고 어린아이들한테 너무 무서운 무기를 손에 들려줬구나, 뭐 그런 식의 인류 문명사 비평적인 그런 견해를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아인슈타인은 그냥 과학자, 아주 고도의 어떤 이론 물리학자로서의 어떤 삶보다는 과학과 인류의 역사, 그리고 인류의 역사를 책임지고 있는 세계 리더십에 대해서 상당히 의미 있는 의견들을 제시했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 사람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들이 좀 더 학교에서 좀 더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게 될 수 있었으려면 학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그런 것들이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생각해보고 고민하는 주제의 하나이기도 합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이후에 좀 더 네 명의 천재들, 아인슈타인, 다빈치, 에디슨, 뉴턴, 이 사람들에 관련된 좀 더 흥미있는 에피소드들을 정리를 해서 추가적인 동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